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5위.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5단지 2018년식 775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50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4위. 평택시 죽백동에 위치한 평택 소사벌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 2017년식 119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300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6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3위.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에 위치한 평택 청북한 양수자인 2016년식 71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위. 평택시 소사동에 위치한 평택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2019년식 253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400만 원에서 21년 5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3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1위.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제1하이빌 1차 2005년식 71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천만 원에서 21년 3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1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32. 평택시 용이동에 위치한 평택용이금 호어울림 1단지 2015년식 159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 평택시 가재동에 위치한 우림필유 2006년식 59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3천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에 위치한 송담지엔하임 1차 2018년식 707세대 전용면적 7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800만 원에서 21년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평택시 죽백동에 위치한 평택 소사벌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2016년식 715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,310만 원에서 21년 4억 9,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3억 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평택시 장안동에 위치한 평택장안마을 코오롱하늘채 2013년식 1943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신도시자연엔자이 2019년식 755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,200만 원에서 21년 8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5억 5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24위. 평택시 세교동에 위치한 청실보성 2000년식 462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300만 원에서 21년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평택시 서정동에 위치한 평택 서정동 롯데캐슬 2010년식 828세대 전용면적 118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 센트럴자이 1단지 2017년식 998세대 전용면적 59.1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,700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3억 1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평택시 고덕면 국리에 위치한 평택영화블레나임 2008년식 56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,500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 센트럴자이 2단지 2017년식 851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,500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에 위치한 동신아름마을 2005년식 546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,500만 원에서 21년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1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18위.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3단지 2019년식 2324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평택시 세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평택 1차 2018년식 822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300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평택시 포승읍 도곡리에 위치한 모아미래도 1차 2006년식 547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1,500만 원에서 21년 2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1억 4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에 위치한 동신행복마을 2003년식 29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,750만 원에서 21년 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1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1맘시티 2단지 2019년식 1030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,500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4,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한국아델리움 2005년식 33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2017년 1억 7,800만 원에서 21년 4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 2019년식 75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6,200만 원에서 21년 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5억 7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에 위치한 성원 2002년식 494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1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평택시 세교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평택 3차 3-1블록 2019년식 542세대 전용면적 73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430만 원에서 21년 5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4단지 2018년식 684세대 전용면적 72.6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,300만 원에서 21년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3억 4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1맘시티 4단지 2019년식 921세대 전용면적 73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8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평택시 칠원동에 위치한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1맘시티 1단지 2019년식 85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8,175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에 위치한 건영캐스빌 2005년식 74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1억 8,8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우미이노스빌 1차 2005년식 499세대 전용면적 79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800만 원에서 21년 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에 위치한 부영사랑으로 2단지 2011년식 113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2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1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송담 2016년식 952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920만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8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우미이노스빌 2차 2005년식 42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,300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1위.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에 위치한 부영사랑으로 1단지 2011년식 1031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9,500만원에서 21년 2억 2,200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9월 1억 2천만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